자, 두 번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요. 자, 최전방 약간의 이제 공격이 바뀌었죠. 기영이 최전방으로 보고요. 측면에 태영과 영권이 윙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의 완준과 경주, 그리고 수비형의 종옥이 그대로 위치하고요. 센터백의 영준과 태훈이 그대로 위치하면서 양측면 윙백으로 상훈과 문길이가 어, 측면 윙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측면의 영권이가 당연히 좀 이제 터프하기 때문에 일단 스피드도 좋고, 그리고 기영이가 보통 이제 센터백을 많이 보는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최전방 공격수를 하면서 조금 더 콜링을 하고요. 자, 영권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골키퍼에서 물러나서, 자, 현재 이제 골키퍼, 최 골키퍼죠. 현빈이가 어, 정상적인 복귀를 통해서 골키퍼를 보겠습니다. 자, 측면. 자, 이제 이번 경기는 제가 드론을 좀 공, 영상에다 띄워놓고, 공중에다 띄워놓고, 어, 뛰었던 경기고요. 저도 이제 여기서 한번 제가 뛰는 영상을 보게, 보는 게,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전략은 첫 번째 게임에서 약간 공격적인 압박 전략을 통했다고 하면, 이번 전략은 약간 중앙 미드, 중앙선을 넘지 않는 공간에서 라인을 잡아서 처리하는 약간 수비적인 공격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중앙선을 많이 안 넘어가죠. 아까 같은 경우는 벌써 압박이 다 들어갔을 텐데 지금은 중앙선을 넘어오기 직전까지는 기다렸다가 다시 압박하는 그런 형태로 전략을 정-, 약간은 변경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지금 수비수랑 공격수의 간격 라인을 보시면 상당히 좁죠? 지금 라인을 보시면 지금 여기가 지금 포백 라인이고요. 포백 라인, 그리고 여기가 전방 라인. 거의 한 두세 칸 간격밖에 없죠? 두세 칸 간격밖에 없는 상태로 굉장히 촘촘한 라인 구성을 통해서, 어, 수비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빈이가 들어오면서 콜업을 담당을 하고 있고, 지금 살짝 파울이 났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듯 다시 또 경기를 속해하고 있습니다.
자, 미드필더가 천천히 받아오면서 이제 공간으로, 자, 여기서 측면으로 한번 나갔다 가야 되는데, 아, 저 가운데로 가면 좀 위험하죠? 아, 예. 아, 여기서 또 약간 치고 들어가면서 파울을 당했고요. 아, 파울이 우리 쪽 파울이군요. 자, 측면 바로 기습적으로 프리킥. 하지만 조금 길었던 라인. 자, 측면으로 한번 나갈 때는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대편 수비수가 약간 벌어지면서 가운데 공간을 확보하려는 경향이 좀 많을 때 그렇게 좀 쓰는 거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사람이 하나 붙었다라고 하면, 자, 전방으로 잘 쪼여 들어갔고 기어 하면서 태영이한테, 태영이, 자, 스루 용건! 아, 조금 짧았습니다. 아, 하지만 이런 삼 차 패스 능력 좋았고요. 자, 자, 가운데에서 딱 들어오면 또 압박 들어가죠. 하지만 뒤로 물러났을 때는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 공간 촘촘하게 되게 라인을 잘 잡은 상태고요. 자, 미들. 자, 자, 뒤에 뛰는 공간도 좀 콜을 하면서 자, 뛰어 들어가는 것 다시 태훈이가 보고 다시 킵이. 자, 지금 콜플레이 상당히 좋은 지금 상황이고요. 서로서로 콜을 해주면서 뒤에 뛰어 들어가는, 들어가는 선수랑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골키퍼 킥. 영훈이가 살짝 떨궈 놓고요. 자, 볼 못 찾죠? 어, 저렇게 헤매고 있는 게 정상적이거든요. <laughs> 저게, 어, 자, 다시 볼 살짝 잡고 트래픽 정상적이지 않고, 자, 우왕좌왕하죠. 아, 이 뭔가요? 지금 뭐 하는 짓이죠? 아, 원터치로 하라는 같은 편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뭔가 좀 해보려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자, 윤길 잡아서, 아, 윤길 선수 다시 상대편에게 패스. 자, 자, 삼십 번. 자, 뛰어들면서 속도 빠르고요. 자, 측면 나가겠죠? 측면 나가고, 자, 천천히 서 있으면서 각만 좁히고, 자, 받아서, 자, 안전하게 클리어. 자, 천천히 그냥 길만 잡으면서 들어오죠. 원투. 자, 공간이 촘촘하다 보니까 딱 줘도 큰 위협은 없습니다. 아, 하지만 좀 늦게 발을 갖다 대면서 파울이 되고 맙니다. 아, 그리고 프리킥에 좋은 위치인데요.
자, 스크럼 네 명을 쓰면서 오른쪽 골포스트를 일단 벽을 세웠고요. 아, 전 용, 용건 선수가 프리킥 차로 들어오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슛! 아, 골키퍼 정면. 아, 위치가 좋았는데 벽을 넘기지 않고 측면을 봤거든요. 음, 골키퍼가 잘 마킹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측면 윤군, 윤길, 용건에게 용건 돌아서면서 다시 뛰어 들어가죠. 자, 삼십 번 선수 다시 줄 공간을 탔지만 마땅히 보이지 않고 잔, 살짝 찔러 넣어줍니다. 하지만 압박 다시 반, 반대쪽으로 전환, 반대쪽 또 나가겠죠. 자, 레드벳의 경향이 이런 거죠. 양쪽 윙을 벌리면서 수비수의 공간을 넓혀보려는 위치인데 현재는 지금 수비수들이, 아, 다시 종호이가 커팅을 못하고, 아, 흘러나온 거 다시 잡았습니다. 다시 반대편 기영이한테 물고 태영이가 스루 들어가죠. 태영이 들어오면서 다시 스루인데 센터백한테 걸렸고요. 기영 찬스! 아, 하지만 조금 먼 거리에 정확성이 좀 떨어지는 상태였습니다. 자, 일단 수비 간격과 공격수의 간격이 상당히 촘촘한 영역으로 펼쳐져 있기 때문에 쉽게 들어오지는 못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초반처럼 이렇게 저희가 전방 압박을 통해서 갔다면 가운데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서 다시 자, 중거리 롱패스를 시도했지만 이번에는 좀 정확성이 떨어졌고요. 저런 게 좀 나와야 되는데 초반 경기에서는 너무 롱패스가 좋아가지고, 자, 상원 다시, 자, 양준이가 길게 킥을 했지만 가운데로 몰리는 킥. 이게 저희 아마추어의 전반적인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이렇게 볼이 좀 감기는, 롱패스가 감기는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아, 첫 번째 경기 때는 너무 킥들이 좋아서 힘들었던 경기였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압박을 통해서, 자, 두 명이 같이 가죠. 자, 뒤쪽 마크, 아, 이게 뭐 이렇게 스피드로 하지만 킵이 잡아서, 자, 터치 좋아야 되는데요. 아, 여기서 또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저 삼십 번 선수가 약간 저런 거 잘라먹기가 너무 미-, 잘하는 느낌이 좀 들고요. 뒤에서 보고 있다가 중앙 미드필더한테 들어오는 공을 잽싸게 잘라먹는. 자, 센터링. 아, 이거는 흘렸는데, 아, 아, 이거를 퍼스트 터치 완전 좋고 이거를 원, 아, 시저 팬텀도 약간 아니고, 아, 이거 약간 엇박자였는데 이거를 아, 집어넣네요. 아, 짧은, 짧은 공간에서 어, 대단합니다. 상당히 빠른 터치였는데, 어, 확실히 빠릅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면서, 아, 방금 같은 건 조금 아쉬웠는데 센터링을 클리어낼 수도 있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상황이었고요. 다시, 하지만 저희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측면 공간에서 살아 들어오지 못하고요. 다시 측면, 자, 서 있으면 되죠. 서서 다시 커트. 아, 하지만 정희가 볼을 걷어낸 과정에서 몸이 부딪혀서 살짝 걸리고 맙니다. 자, 종욱이가 길게 패스 하지만 잘렸고요. 조금 종욱이는 킥을 힘을 좀 일부러 빼고 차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일부러 이게 킥이 너무 세다 보니까 힘이 좀 빼고 차는 경향이 있는데, 어, 풀스윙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면. 자, 다시 이제 또 이들의 공방이죠. 아, 여기서 또 알을 먹는 해설자. 아, 어떻게 저렇게 쉽게 쉽게 통과할까요? 아, 그리고 슬렁, 어슬렁거리죠. 아, 다시, 아, 요거 다시 파울인가요? 어, 요런 거는 지금, 아, 삼십 번 선수를 거의 지금 매달고, 아, 약간 측면에서 들어간 경향이 있고요. 공보다는 몸이 먼저 부딪혔다라는 심판의 판정입니다. 자, 측면 다시 돌려내면서, 자, 요주 인물은 미드필더에서는 삼십 번 선수가 요주 인물이고요. 자, 측면에서는 더 빠르기 때문에, 자, 끊어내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센터링. 하지만 긴 걸 윤길이 클리어를 해내면서, 자, 이렇게 저렇게 좀 골키퍼가 확실하게, 어, 명령을 하면 정확하게 수행을 할 수 있는 느낌이고요. 자, 보톨게 또, 또 커팅을 하죠. 아, 또 와리가리를 통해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뒤로 빼고요, 공이. 자, 미들 다시 들어오는데 여기서 다시 어깨를 집어넣는데, 아, 약간 뒤에서 어깨가 집어넣는 바람에 힘으로 좀 밀린 듯 합니다. 아, 조금 늦은 느낌이고요. 네, 반칙을 안 해도 충분히 따라갈 수 없습니다. 네.
아, 자, 위치, 또 프리킥 위치 너무 좋은데요. 아, 계속 지금 프리킥을 좋은 위치에다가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자, 지금 오른쪽으로 또 세 명이 서서 자리를 잡고 슛! 아, 골포스트! 아, 아깝습니다. 이거 레드벳 프리킥 굉장히 날카로운데요. 자, 용길이가 다시 자, 원투 패스를 통해서 빠져나가죠. 자, 하지만 또 압박 여기 또 서로 압박이 심하고요. 다시 기영이가 용건이한테 치-, 달려들어오는 용건이한테 패스, 저, 저희 지금 매번 설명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패스죠. 달려들어오는 선수한테 패스를 한다는 것 자체도. 자, 골라인 아웃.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달려가는 선수한테 맞춰주는 것보다는 미리 받을 수 있는 뒤쪽의 라인의 컨트롤을 딱 하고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용길이 다시 커트를 하면서, 아, 옆, 옆 동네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지금, 아, 저희 동네 소리 아니고요. 자, 다시 측면 들어온다. 아, 가운데 사이길. 하지만 다시 커버 들어가면서 클리어 내고요. 자, 완준이가 잡아서 종옥이, 종옥이가 태-, 기영이를 봤죠? 기영이, 아, 몸을 돌리지 못하면서, 하지만 완준이가 커버를 들어가면서 공을 살려냅니다. 자, 측면 원, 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요? 발이 또 삐꾸가 났죠? 자, 다시 완준이가 잡아서, 아, 여기서 또 다시, 아니, 여기서 보통 같으면, 자, 잘 들어섰고요. 자, 측면 갖고, 자, 여기서 잘 들어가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잘 들어간단 말이죠. 이렇게 잡으면 볼이 안 주죠? 그럼 여기서 이제 원, 투를 가면 당연히 이렇게 가야 되는, 하, 이 공인데 이거를 이렇게 찬다. 아, 진짜 발이 썩었네요. 네. 아, 진짜 정말 연습을 혹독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측면에 나가면서, 자, 레드벳도 딱히 이렇게 뭐, 어, 위협적인 공격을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자, 가운데 사이길로 줬지만, 자, 라인이 촘촘하다 보니까, 아, 확실히 전략적으로는 일단 성공을 한 느낌이 듭니다. 네.
자, 공간을 보면서 급하게 가지 않죠. 자, 짧게 가면서 자, 또 살짝 감싸지는 느낌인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해결. 다시 찰듯 찰듯 하면서 측면을 보고 바로 슈팅. 자, 저희가 수비가 가운데 몰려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측면에서 풀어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요. 다시 이제 타이트하게 자, 측면으로 보낸 공 커팅에 당했고요. 다시 드로잉으로 연결되면서 원 어, 패스. 아, 기영이한테 하는 패스였지만 조금 짧았고요. 다시 킥으로 걷어내고 레드백 잡았습니다. 자, 측면 가기도 애매하고 다시 뒤쪽으로 돌리면서 하프라인을 넘어오려고 하는 찰나. 자, 스루 패스로 공간 잘 뛰어들어갔고요. 하지만 골키퍼도 먼저 나왔고 옵사이드 판정도 먼저 났습니다. 지금 옵사이드인가요? 근데 약간 네, 여기 라인이라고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옵사이드가 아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 라인 안쪽에 발이니까 이, 이 선수가 아, 네, 옵사이드 라인으로 보이긴 하네요. 살짝 앞에서. 네, 음, 완벽한 옵사이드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만 네, 옵사이드 같고요. 자, 골, 골키퍼가 다시 킥을 잡아서 측면으로 벌려주고 용건 뛰어가면서 자, 몸싸움 일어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들어오는 사람, 아, 여기서 안 준다고요? 아, 다시 측면으로 가서 바깥으로 보내주고 태영 슛! 하지만 살짝 빗맞은 패스. 아, 여기서 용건이가 저한테 줬으면 <laughs> 딱 좋았거든요. 딱 가고 제가 옆으로 뛰어 들어가는데 속도가 아, 개차반이네요. 네, 아, 이때 저 같은 저는 이렇게 벌써 이만큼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래도 일단 줄만한데, 네, 아쉽습니다. 다음에 저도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하지만 제 뒤통수를 주고 패스한 거 제가 또 태영한테 준 거 태영이가 슛으로 마무리.
자, 수비수 공간과 뒷공간이 상당히 좁게 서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를 레드벳에서는 지금 약간 저희들을 유도하면서 공간을 창출하려고 하는 느낌이죠. 자, 측면으로 돌리면서 공간을 가지만 크게 위협적이진 않고요. 자, 가운데 길만 잘 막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 자, 측면. 자, 종이가 또 종 우리도 잡아서 킥 한번 갈 수 있거든요. 하지만 볼을 아끼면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아, 가운데 길 태훈이가 살짝 놓치면서 위험한 상황. 하지만 컵, 종욱이가 커버를 치면서 아, 압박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방금 보이는 길에 사실은 여기서 일단은 먼저 줬으면 좋았는데 좀 판단을 하기가 저도 있었고 이렇게 두 군데가 있었고 앞에 한 군데가 있었는데 아, 생각이 좀 많았죠? 주려니까 여기를 원래 주려고 했던 것 같고요. 살짝 느낌이 안 좋아서 다시 가운데 길을 보이죠? 하지만 벌써 원, 투 하는 순간 가운데 길을 벌써 눈치챘고요. 눈치챈 상황에서 위험한 거 하지만 아, 종욱이가 빠르게 가면서 커버 플레이를 했고 어, 약간 공격자의 압박을 통해서 무산을 시켰습니다. 태훈이가 줄 데가 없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태훈. 아, 저 핸들링 파울인 듯한데요. 손을 들은 걸 봤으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 네. 방향이 바뀌었죠? 골 방향이 바뀌면서 핸들링 파울. <coughs> 자, 벽을 상당히 촘촘하게 벽을 세우는데요. 아, 지금 좋은 위치이긴 합니다. 자, 뒤에 종국이가 슛! 골키퍼! 아, 측면으로 딱 가는 형상이었는데 골키퍼가 잘 걷어냈습니다. 다시 수비수가 살려서 다시 또 저거를 또 틀고 나오네요. 자, 측면. 다시 윙이 가죠. 하지만 사인 미스. 자, 종욱이가 측면 용건이한테 잘 갔고요. 용건이 잘 잡았죠. 자, 기영이 하나 있는데요. 센터링. 아, 하지만 너무 긴 센터링인가요?
자, 측면 안정적으로 잘 컨트롤해서 다시 측면으로 길게 가지만 태훈이를 넘기지는 못합니다. 자, 또 우리 수비랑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는 조금씩 내려야 되겠죠. 자, 미드필더랑 가운데 길 또 열렸는데요. 다 하지만 센터백이 다 커버를 들어가는 상태고요. 측면 코너킥으로 볼을 clearing, clearing하고 맙니다. 자, 자, 아, 또 골라인 터치하고 약간 미루는 경향이 있었고요. 슛! 아, 이것도 현빈이가, 어, 역시 우리 전문 골키퍼 현빈이가 판단력이 좋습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볼 올라왔고요. 다시 clearing을 뒤로 백헤딩을 해서 clearing 했죠. 다시 안전하게 수비. 자, 자, 자신감 있게 좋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자, 측면으로 가고 측면에서 네, 살려서 빠져나와야죠. 공간으로. 네. 자, 가운데로, 아, 하지만 가운데 태훈이한테 가는 공이 또 끊어지면서 또 역습. 자, 태훈 잘 커트. 자, 이 호각 소리는 반대편 호각 소리고요. 아, 길게 또 롱패스 잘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또 젖혀지면 안 되는데요. 아, 잘 막았습니다. 아, 상원이가 상당히 깔끔하게 막았던 수비가 좋았고요. 자, 종욱이가 측면에서 길게 영권이 뛰어 들어가야죠. 자, 우리도 완, 어, keeping 좋고요. 슛! 아, 나이스 슛! 영곤. 아, 여기서 뒤로 흘려 들어, 뒤로 딱 빼고 원투 치면서 길게 뒷공간 좋고요. 아, 킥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네요. 아, 첫 번째 터치가 좀 길은 듯 하지만 뛰어 들어가면서 바로 슈팅. 아, 마무리 좋습니다. 아, 이러면서 또 영곤이가 축구 생명을 자꾸 연장을 하게 되는데요. 요번 거 근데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아, 좋은데요. 계속 또 공격하겠다라고 또 소리칠 것 같은, 같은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일이면서 다시 공격 간격을 좁히면서 수비를 잘 하고 있는 한마음이고요. 자, 레드벳 다시 원투를 통해서 자, 측면 무너뜨리면서 센터링 올라오고, 하지만 센터백이 아주 견고하게 어, 어, 짧게 들어갔고요. 아, 이거 뭔가요? <laughs> 뭐 별거 아닌데 그냥 놀러 왔죠? 자, 다시 아, 태훈이, 아, 태영이가, 아, 잘 줬고요. 측면 돌아서면서 완준 찬스가 좋은데요. 자, 이거 아무도 안 붙으면 슛 때려야죠. 아, 좋습니다. 자, 수비수가 적고, 어, 압박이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슛을 가져가 볼 수 있는 찬스였고요. 자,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이제 다들 체력이 조금 떨어지는 상황이었고, 다시 길게 패스. 아, 하지만 자, 또 라인 아웃이죠. 자, 원래 이렇게 좀 롱킥을 가면 이렇게 좀 부정확해야 되거든요. 자, 이게 정상인데 앞 경기에서는 너무 정확한 롱킥들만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너무 당황을 했죠. 자, 완전히 자, 좋습니다. 하나 가볍게 제끼면서 다시 아이고, 볼을 완준이가 걷어냈는데 그 뒤를 발로치 말하는 소리가 완준이한테 한 건가요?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완준이가 잘 잡아서, 아, 이거 나이스한 개인기였고요. 여기서 다시 아, 발을 들기 전에 완준이가 먼저 공을 걷어찼는데 이후에 조금 늦었죠? 아, 아, 또 완준이가 저번에도 한번 부상이 있었거든요. 아, 좀 긴 부상이었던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하면서 잠깐만요. 아, 이날 이렇게 하면서 경기가 아마 좀 부상이 좀 심해지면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는 일 대 일로 아마 저희가 비겼던 것 같고요. 이후 마지막 경기 한 게임이 더 있었는데 그 경기도 저희가 영 대 영으로 비겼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어, 조금씩 저희도 이제 레드벳 에프씨를 알아가면서 조금씩 또 저희도 성장하는 축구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다들 이렇게 다치지 말고 좀 좋은 경기를 하면서 저희는 배울 거 배우고 또 할 거 하면서 또 몸을 다 만들어 갈 수 있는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자 경기 두 편, 어, 영상 올려드리는데요. 다들 잘 보시고, 어, 저도 제가 뛰는 모습 보니까 상당히 답답하네요. <laughs> 네, 답답하고, 하지만 이제 또 저희는 아마추어다 보니까 또 하다 보면 아, 내가 또 이렇게 뛰는구나라는 거 스스로도 한번 느끼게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또 계속 연달아 제가 영상에 있는 것들, 어, 편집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 한번 원테이크로 그냥 플레이 영상 편집 없이 올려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